안녕하세요. 사회복지사이자 27살 청년 임준형입니다. 오늘은 8개월차 사회복지사가 사회복지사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면접 취업 관련 질문을 우리 관장님께 물어보러 왔습니다. 관장님 준비되셨을까요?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사회복지사로서 취업하기 위해서 필수로 있어야 하는 자격증과 혹시 있으면 가산점이 되는 자격증이 있을까요?
요즘은 사회복지사 자격증 하나 가지고 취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사물을 봐야 되니까 컴퓨터에 관련된 자격증이 필요하고, 특히 운전면허는 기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요즘 또 비대면 뭐 대면 교육이 진행되다 보니까 기관 홍보도 영상, 유튜브 그런 부분들이 절실히 필요하니까 그런 자격증이 있으면은 취업하는데 상당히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아, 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. 저도 학생 때 봉사활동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요. 그래서 이제 봉사 시간이 혹시 취업하는 데 어떤 도움이 있을까요?
이 봉사활동은 자신의 삶에 대한 가치관이거든요. 그러기도 하지만 그 봉사란 그런 체험을 통해서 나에게 큰 공부가 되고, 또 우리가 어디 취업을 할 때도 그 봉사 실적을 보면은 아, 이분이 긍정적으로 많은 활동을 했구나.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봉사활동은 내 공부도 되고 다른 사람이 인식할 때도 많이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많은 경험을 쌓으시면서 이제 많은 면접도 많이 진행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 면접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부분이 있을까요?
다 조금 다르겠지만 저는 일단 태도, 또 전문성, 정직성. 태도를 보면은 말을 할 때나 들을 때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마음이 늘 편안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말할 때나 말 들을 때나 표정이 밝거든요. 밝으면은 벌써 신뢰가 좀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태도를 많이 보고, 또 이제 전문성은 내가 사회복지 공부한 사람이 얼마나 기본적인 단어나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는 따라서 아, 저분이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고 있구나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죠. 그 다음에 정직성, 성실성. 그래서 늘 정직하고 성실한 모습이 보일 때에 호감이 가고, 또 우리 복지사는 늘 사람들하고 관계하기 때문에 그 따뜻한 표현들, 정직함, 그런 모습들이 자신에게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많은 청년들이 궁금해하는 게 사회복지사가 되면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냐 이런 질문 스스로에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관장님께서 혹시 생각하는 우리 복지사들의 장점과 단점이 있으실까요?
사회복지사는 지역사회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직업이거든요. 그래서 일종의 이제 서비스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거든요. 그러니까 내 어떤 모습에 따라서 그분들에게 즐거움도 주면서 내 직업을 갖고 있는 것들이 가장 좋은 직업이 아닌가 그냥 그런 생각이 들고, 굳이 단점을 말하면 참 어려운데, 결국은 또 단점이 뭐냐. 많은 사람들을 대하다가 보니까 내 표정 하나, 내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거든요. 내가 일하면서 상대방도 좋고 나도 좋고, 그러면 좋은데, 나만 좋고 상대방을 싫게 되면은 결국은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또 다 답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서로 잘 생각하면은 내 진로에 많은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사회복지 현장에서 추구하는 혹시 인재상이 따로 있을까요?
사회복지사의 가장 기본은 뭘까? 이제 초입자들은 잘 배우는 사회복지사가 돼야 된다. 앞으로 배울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잘 배우는 사회복지사가 되면 나중에는 결국은 내가 잘 가르치는 사회복지사가 되겠죠. 그래서 멋진 사회복지사들이 두루두루 이 세상에 자리를 잡아서 이 온 세상이 은혜롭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희들도 잘 배워서 지역 주민들에게 은혜로움을 나눌 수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